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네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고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성경에 언약이라는 구절이 이백팔십구 번, 계약은 아홉 구절. 성경에서 아홉 구절은 개인적인 것을 설명할 때 이제 계약인데, 실제 언약이라는 단어와 계약이라는 단어가 똑같다겠죠. 근데 우리 교인들은 다르다고 생각해요. 언약이 따로다, 또 언약 하나님 일방적 선포다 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말은 문서로 쓸 수가 없고 말로 했기 때문에 언약이라는 걸 알죠. 그래서 언약이든 계약이든 항상 쌍방 조건이 맞아야 돼. 받고자 하는 것과 주고자 하는 것. 근데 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을 때는 사람의 요구 쪽이 없었느냐? 그거는 하나님께서 사람이 원하는 최상의 것을 하나님 주기 때문에 더 이상 네 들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청구하는 언약 개념. 세상 있죠. 내 조건을 내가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먼저 내가 원하는 걸 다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 것이 없다. 그렇다고 쌍방 계약이 아니냐? 쌍방 계약이다라는 것이죠. 이백팔십구 구절이란 말은 많은 언약들, 내용들이 있지만은 그거를 가장 대표적인 게 다섯 가지를 찾아보는 거죠. 왜 이걸 찾아보냐면 마귀도 우리는 계약을 하기 때문에 마귀가 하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하는 방법 그대로 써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배우면 마귀를 쉽게 알 수가 있다. 다섯 가지 뭐라 했어요? 첫 번째는 노아와 맺은 언약, 두 번째로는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세 번째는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 네 번째 오늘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이제 새 언약이라고 해요. 다섯 번째로는 이방인들과 맺는 언약. 그래서 총 다섯 가지를 배우면 그 다른 것들은 이제 그 세부적으로 각 개인 쪽에 조금 조금씩 있는 것이고, 언약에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눠져요. 계약은. 우리가 계약하면은 하나는 가계약이 있고 본계약이 있다. 하나님의 그냥 뭐 본계약처럼 돼 있지만은 그렇지 않죠. 일반 사람들 필요한 바로 본계약 하나만 필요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어떤 기간을 주세요. 가계약을 맺는 것은 어떤 중간에 어떤 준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가계약을 맺고 본계약을 맺는 것이죠. 우리 이런 걸 배우자는 생각을 하지 않는데 살펴보면 돼요. 노아, 아브라함, 이스라엘과 맺었던 가계약은 뭐냐? 본계약은 뭐냐? 이걸 살펴보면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죠. 노아와 하나님께 맺은 가계약 첫 번째는 언제라겠어요? 노아가 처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러니까 이제 창세기 육 장을 기준으로 해서 사백팔십 세에 가계약을 맺고, 본계약은 언제 체결되냐? 방주를 만들 때라겠죠. 방주를 한 팔십 년 동안 만들었으니까 잡으면은 한 오백이십 세 정도 본계약이 체결. 본계약은 본계약이 체결되면서 일이 진행되는 거야. 그래서 본계약이다. 아브라함은 가계약은 칠십오 세. 창세기 십이 장은 칠십오 세의 가계약, 본계약은 구십구 세. 아브라함 이름을 바꿔주면서 그 다음 또 실제 이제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첫 번째는 이삭으로 보이지만 이삭을 만들 때 시작이죠. 이 시작에가 본계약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계약은 지난 배웠던 출애굽 이십사 장. 이때가 이제 외형으로 보면은 그게 본계약 같은데 가계약이요. 그럼 본계약은 언제 했을까? 가나안 땅 들어가서 할례를 통해서. 할례가 언약 체결입니다. 여기도 아브라함 할례죠? 할례가. 할례를 하고 아브라함 할례를 하고 이삭을 갖고 이스라엘과 할례를 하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가계를 맺고 첫 번째 첫 번째 일을 했죠. 노아는 방주를 만든 것이고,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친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것이고. 이렇게 이제 성경을 쉽게 볼 수가, 아, 이게 본계약이고 가계약이고 무슨 일을 할 수 있다. 우리는 언약도 이런 걸 배워보잖아요. 그냥 하나님 언약보다 이런 것만 지금 들었던 것이죠. 우리 똑같아죠. 요거. 우리 이제 오늘날 이방인 기준은, 이방인 가계약을 언제 맺는다고요? 가계약을 물세례 받을 때. 그러니까 본계약은 언제? 성령 세례 받을 때. 그러면 첫 번째 하나님 일이 뭐라고요? 시작은 영혼 구원에서 시작하지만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그걸 우리 말로 이제 성령의 열매를 첫 번째 맺을 때, 열매 첫 번째 맺는 것이 되는데, 이 첫 번째를 맺게 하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 마음을 새롭게 하고 영을 성장시키는 것이라겠지. 요거는 우리가 이제 체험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이제 우리 성도들이 언제 이제 이 일이 알 수가 있냐면, 우리는 두 개의 일을 해요. 요거 할 때 수동이 있고 능동이 있어요. 수동은 뭐냐면은 십일조 해야 된다, 십일조 해. 봉사해야 된다, 봉사해. 전도해야 된다, 전도해. 감사해, 감사해. 근데 어느 날부터 그냥 자동으로 되, 자동으로 되고 있어요. 그때가 이제 그게 성령 열매예요. 그것을 하나님 받으시는 거예요. 수동은 받지 않습니다. 수동 때는 훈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기본은 성령 세례를 받게 되면 하나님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그 일이 쉬워지는 거죠. 쉬워지니까 하는 거예요. 즐겁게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는 네 번째 언약. 계약을 왜 계속 맺느냐? 아담과 맺었고, 노아와 맺었고, 아브라함과 맺었고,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는데 왜 계약이 계속 반복되느냐? 왜 반복돼요?
계약 한 번 맺어가지고 끝까지 가면 두 번 맺을 필요가 없죠. 근데 왜 계약을 자꾸 맺어요? 그렇지, 파기되기 때문에. 파기돼. 아담과 맺은 언약은 노아 때 이르러서 파기돼 버렸죠. 노아 때 맺은 언약은 아브라함 때 파기돼요. 아담 때 맺었던 것은 노아, 에녹이 된 게 육백이십이 년에 파기돼 버렸어요. 그 다음 노아 선택했죠. 노아에 맺은 언약은 이미 아브라함 때가는 이미 그 불신자가 됐죠. 근데 십 대 일일 때 아브라함부터 이스라엘이 파괴될 때는 언제냐? 언제? 이게 우리말로 비씨 오백팔십육 년인데 사실 중간 하나가 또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왜? 이 계약이 영혼은 성령 들어갈 때 물세례 받을 땐 광야죠. 요거는 뭐 애굽에 있어요. 파기는 이때니까 요때 파괴돼서 노아 기다릴 때까지 한 팔백 년 기다린 거야. 그렇죠? 노아 파괴 때도 괜찮고 아브라함 파괴 때 육백오 년을 걸린 거예요. 여기서 먼저 오백팔십육 년에 파괴되고 나중에 뒤에 하는 거예요. 파기가 되고, 파기가 되면 하나님 일을 할 수가 없죠. 그걸 또 찾는 거예요. 또 오래 찾고 오래 찾고. 그래서 실제는 아브라함 후손들이 애굽으로 이렇게 계속 야곱으로 이어지는 것 같은데 언약의 관계로 보면은 애굽에 있을 때 언약이 파괴돼 버린 거죠. 그래서 하나님 그들을 부를 때 너는 애굽의 종 되었던 너희, 이 말이 파괴됐다는 거예요. 외형으로 볼 땐 분명히 아브라함 후손이 맞는데 실제로는 파괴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죠. 오백팔십육 년에 지금 이 언약, 오늘 네 번째 언약, 에스겔의 언약은 이 가나안 땅에 사는 이들과 맺는 건 아니에요. 우리 착각하면 안 돼요. 에스겔이 이 예언서를 쓸 때 가나안 땅에도 사람이 있었어요. 그렇죠? 가나안에도 있었고 바벨론에도 있었는데, 세 번째, 분명히 가나안에 들어가는 사람들과 맺었는데 네 번째 언약은 바벨론에 있는 이스라엘과 맺는 거야. 여기 세 번째고 이게 네 번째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착각해가지고 에스겔이 지금 예언하는 거는 누구한테 예언하는 생각이야? 지금 가나안 땅에 아직 에스겔이 예언할 당시 아직 오백팔십육 년이 아니거든요. 중간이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가나안 땅과 언약을 맺는 건 절대 그렇지 않아요.
새 언약은 칠십일 회 이후의 언약이죠. 언약은 이제 칠십일 회 이후에 사백구십 년 요때 이제 맺는 거예요. 실제는 요 바벨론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는다. 그리고 우리가 구약을 잘못 읽어요. 어, 물론 이사야는 분명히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다니엘서나 에스겔은 이미 가나안은 버려져 버렸어요. 오백팔십육 년에서 마귀가 다 넣어버렸고 나머지 이 백성들을 바벨론으로 옮겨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니엘서나 에스겔을 볼 때, 스가랴서 같은 거 볼 때는 바벨론의 포로로 삼은 이 이스라엘에게 주는 말씀으로 보아야 된다. 구약은, 구약은 옛날 약. 옛날 약이라는 것은 우리말로, 물론 구약이 살았지만은 이거 쓰고 있는 약이 못, 안 쓰고 있는 약이 안 쓰고 있는 약이죠. 근데 신약은 지금 현재 약이다. 그러면 옛날 약에는 뭔가 부족한 것이 있었어요. 부족한 것이 있었죠. 현재 약은 신약, 신약에는 새로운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언약 체계를 계속 하는데 왜 언약 체계를 계속 안 되느냐? 우리말로 뭐라고? 영어말로는 약효가 떨어진 거예요. 약효가 떨어진 그 약을 계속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없죠. 그 약을 먹어도 안 되는 거죠. 그러면은 다음 이 약효를 살리려면은 약의 성분이 하나 더 들어가야죠. 더. 그게 언약 속에서 발견하는 거예요. 아담에게 줬던 거, 노아에게 줬던 거, 아브라함에게 줬던 거, 이스라엘에게 줬던 거. 자, 언약을 체결할 때마다 약효가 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 약 하나씩 더 첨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아담, 노아, 아브라함 이렇게 하면 이들이 범죄한다는 거 아시죠? 그러면 아담이 범죄할 걸 알고, 할 거 한다는 건 약효가 떨어질 걸 알고 준비한 것이 뭐였어요? 생명나무와 선악과인데, 이렇게 하면 해석이 안 되죠. 약효과니까. 약. 약은 말씀. 치료의 말씀이에요. 약이 어디서 나오나? 그렇죠. 마음에.
우리의 성경을 보면은 하와는 돕는 배필로 줬죠. 하와는, 하와는 돕기 위해서. 자, 돕기 위해서라는 말은 하나님 뭔가 아셨다는 거예요? 몰랐다는 거예요? 아셨다는 거예요. 뭘 알아? 약효가 떨어질 것을 아셨어. 우리는 이쪽을 보고 있죠. 자, 우리는 하와가 마음이니까 선악과가 말씀이죠. 요 선과 악을 아는 지혜가 어디 들어있었던 거예요? 마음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 넣는 거예요? 가장 빨리 본 곳은 하와. 이걸 그냥 마음이란 마음. 원래 아담을 만들 때에 마음이 필요 없어요. 남자 여자를 생각 말고 동물들을 처음 만들 때, 식물들을 처음 만들 때에 하나의 프로그램만 있었죠. 더 이상 프로그램 필요해요? 필요치 않아요? 동물들 가르칠 필요가 없죠. 식물들 가르칠 필요가 없죠. 아담도 처음 만들 때 가르칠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아담 하나님 인격체처럼 만들다 보니까 이게 병이 돼, 이게. 이게 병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뭘 만들어 놨다고요? 이 선악과 그 마음. 이걸 우리 양심이라고. 치료. 하와는 뭐냐? 아담이 병들면은 치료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것이 하와였었단 말이에요. 근데 마귀가 그걸 안 가요. 그래서 먼저 하와 이 약을, 약을 변질시켜버렸어요. 약을 변질시켜 놓으니까 아담 그 약 먹으면 변질돼요, 안 돼요? 변질된단 말이에요. 이게 마음이다. 아담 때 약과 떨어질 거 알고 준비한 거 마음이었어요. 여기 이제 선한 마음이고, 선한 마음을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노아 때 와가지고 모든 사람에게 항상 악할 뿐을 보시고. 근데 하나님께서 요렇게 내려가다 보니까 이게 뭐 요것 갖고는 안 된다. 요것 가지고 마음을 이렇게 넣는데 요 하나로 약효가 떨어지더란 말이에요. 노아는 양심으로 살아요. 그래서 노아도 버렸죠. 하나님께 이 창세기 육 장에 와서 이 절에 보면 핵심 포커스가 있었어요. 여기 약효가 떨어질 걸 알고 하나님께 뭘 하나를 첨부시켜서 이렇게 첨부, 플러스를.
일 번은 스스로입니다. 스스로 하도록 했는데 하나님께 벌써 점차적으로 마귀가 약을 효과를 떨어지게 만들어서 자꾸 부패해. 그래서 노아 시대 뭐라고 했어요? 창세기 육 장에 노아는 의인이요. 다음에 하나님과 동행했다. 오늘 말하면은 얘가 가만히 놔도 공부를 더 안 해. 그러니까 요 공부를 하니까 뭘 선생이야? 과외 선생을 하나 만들어. 과외 선생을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그래서 노아 시대에 만드는 게 하나님 동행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동행하지만은 이 노아 이전에는 하나님 그냥 스스로 잘 하도록 해놨어요. 그런데 에녹 시대를 기점으로 해서 가만히 뒀더니 이거 형편없이 다 죽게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처음한테 누구한테 에녹한테 오는 거죠. 여기에 에녹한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죠. 에녹한테 와봤어요. 그렇죠. 혼자인데 딱 와 도와줬더니 되더란 말이에요. 에녹한테. 그래서 아직 기간이 에녹으로부터 한 사백 년이 남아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양심에 도와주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약효의 첨부입니다. 이런 성공한 것은 우리 때 이제 다 성공한 약은 빼지 않죠? 빼지 않아요. 그대로 다 써요. 그다음에 아브라함 시대 와서는 뭐가 돼요? 요것도 효과가 안 되고 요것도 효과도 안 되는 거예요. 효과가 안 맞아, 이제. 왜? 요게 마음, 요, 요 약이 다 상해버렸어요. 여기 악하다고 했죠. 쓸모가 없대. 그러니까 하나님께 아무리 도와주려고 해도 교사, 교수가 와서 개인 교수를 해도 교재가 없어져. 교재가 없이 어떻게 가르쳐 줄 거예요? 교재가 있어야 가르쳐 줄 것인데. 볼 수가 없어요. 교재는 있는데 볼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께 이 아브라함 시대에 뭐가 있다? 여기 나온다고요? 율법이네요. 율법을 또 플러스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시대에 율법도 주고, 실제로 이스라엘 율법이 아닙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율법이 들어와요. 율법도 주고 하나님께 계속 아브라함과 함께하죠. 야곱과 함께하죠. 그래서 성공하더란 말이에요. 성공해. 근데 애굽 시대에 와서 보니까 요것도 약효가 떨어지고, 요거 하나님 여전히 계시는데, 하나님 계속 계시는데 약효가 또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사무엘 시대 때 뭐라 했어요? 왕을 구했단 말이에요. 눈으로 볼 수 있는 선생을 원한 거예요. 하나님 안 보이는 상태로 가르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영이 어두워지니까 이 하나님도 볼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도 못 봐. 마음에 있는 성경도 못 보고 하나님도 못 보니까 누가 필요했느냐? 눈으로 볼 수 있는 인도자를 그래서 요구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 그럼 여기다 세우자 해서 하나님께서 이걸 아시고 주신 순서가 있어요. 첫 번째, 일 번 선지자 줬어. 두 번째 제사장 줬어. 그리고 이를 원하니까 왕을 줬다. 눈에 보이는 이들을 하나님께 줘가지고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했다. 그러니까 이들이 어떤 셋 중에 어떤 하나 선한 것이 있을 동안에는 또 살아나. 그런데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왔고 요놓고 다 또 그냥 완전 <laughs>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께서 처음에는 사람들 스스로 맡겼어. 안 돼. 하나님께 왔어요. 이제 율법 줬죠. 율법 줬으니까 요렇게 줬으니까 그럼 니네, 니네 해봐라 이렇게. 요 방법이 아담 때 방법이에요. 눈에 보이는 율법을 줬단 말이에요. 근데 왜 하나님 또 얘들이 왜 실패해버릴까? 실패한 이유를 또 찾았어요. 항상 약효가 떨어지면 실패한 걸 찾아야죠. 왜 실패했을까? 아브라함 때까지 하나님 계속 동행했는데 이게 눈에 볼 수 있는 율법도 주고 가르치는 사람이 있으니까 둘이 가르치면 안 되잖아요. 보이는 사람을 하나님 계속 간섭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네 번째 언약이 하나가 첨부된 거 있어요. 네 번째 언약은 뭐냐면 내가 이제 요, 요것도 다 주고 율법도 주고 요것도 주고 나도 너희한테 주겠다. 그리고 내가 이제부터 직접 너희를 가르쳐 주겠다. 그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본문으로 가봐요. 이걸 알고 <laughs> 에스겔서를 읽어야 돼요. 요 내용은 지금까지 이들에게 약속했던 그대로 다 주고 원하는 거 다 주고 나까지 이제 주겠다라는 거예요. 에스겔 삼 장 이십사 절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인도하여 내고 여러 명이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이 땅은 누구한테 줬어요? 아브라함한테 줬죠. 그, 그 땅 지금, 지금 뺏겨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준 땅을 내가 다시 주고, 이십육 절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이십육 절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이십칠 절에 내가 너희 조상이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거를 새 언약이라 그래요. 요것도 실패해서 한 가지 더 첨부해가지고 요거는 실행도 못 해보고 한 가지 더 첨부해 주시는데 무슨 내용이세요? 첫 번째, 나 너의 하나님이 되게 해주겠다. 두 번째는 이제 내 백성 삼아 주겠다. 세 번째, 가나안 땅 주겠다. 그리고 네 번째 말은 뭐냐면은 내가 선지자, 제사장, 왕이 돼가지고 내가 직접 너희를 가르쳐서 내가 원하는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해주고 성장시켜 주겠다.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제시하는 언약의 조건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조건이 뭐냐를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맞게 신앙생활을 해야, 해야 되는 거예요. 영과 마음이 완전히 변질되기 때문에 이걸 쓸 수가 없어요. 기능이 안 돼. 근데 있어, 그거는. 나한테 있어. 그걸 하나님 찾아가지고 직접 너한테 해준다. 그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측면에서는 다 받잖아요, 이제. 원하는 가나안 땅 다 받지. 여보 새롭게 되지. 하나님 자기 신 되지. 자기 하나님 백성 되지. 얼마든지 언약을 체결해서 그래서 그 언약의 내용을 이제 전해드린 게 에스겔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을 체결하기를 바라고 기다렸던 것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그 계약을 체결하러 오셨단 말이에요. 너희가 준비되면, 이게 뭔 말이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운. 이 말은 뭐야? 너희가 준비되면 내가 너희와 계약을 체결하겠다. 다섯 번째도 왜 이걸 말하고 있느냐? 요걸 그대로 쓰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제 부흥사들 나가면은 요건 이제 새 언약이다. 그리고 이런 내용만 가르치는데 요걸 가르치기 위해서는 요걸 다 가르쳐요. 이렇게. 왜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느냐? 왜 갈수록 부족한 거 부족한 거 부족한 거 추가만 시킨 거예요, 언약에서. 그러니까 마귀가 마지막 우리와 언약을 맺을 때는 완성된 거죠. 마귀도 마지막 언약 뭐예요? 하나님 들어오는 거죠. 마귀도 우리한테 들어와요. 귀신 우리한테 주어요. 또 내가 원하는 거 다 준다겠죠. 누구 닮아? 하나님께서 <laughs> 저 사람들 자기 자식 데리다가 성공한 거 그대로 나도 써먹는 거예요, 이게. 그걸 이걸 배워야 계시록을 이제 해석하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